자, 이제 이것이 스댄 물받이고요. 요 안에도 이제 일단 방수 처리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. 예를 들어서 물이, 물 내림통이 막혀서 물이 역류할 때 이 높이 이상에서는 흘러내리는데, 흘러내리는데 요까지는 물이 수평으로 봤을 때 이렇게는 차기 때문에 이 안으로 이제 물이 들어갈 소지가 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이제 실리콘 처리를 좀 해주시는 게 좋고요. 방수포를 까실 때 이 물받이가 돼 있는 상태에서 방수포가 그 위로 이렇게 올라와 있어야 됩니다. 어, 이게 이제 시공의 정석이고요. 일단 현장에서 다 그런 식으로 시공을 하고요. 이제 방수포를 깔 때 뭐 세로로 깔아도 문제 없다고 하시는 분, 기술자분들도 계시는데 뭐 그 얘기도 틀린 얘기는 아닐 것 같긴 하지만, 예를 들어서 이제 이왕이면 다홍치마라고 수평으로 이렇게 가로줄로 이렇게 쭉 깔아주시면 그게 더 제가 볼 때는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.